진짜 너 뭐냐? 망원경 왜 들었냐? 진짜 귀엽게. 뭐냐고. 눈먼 사람 같아 <laughs> 정우한테. 드래곤볼? 개나 줘. 난 못해. 너 못해. 넌 못해 너는. 넌 뭐야? 골라 골라 골라. 넌 뭐냐고. <laughs> 원래 이렇게 짜증 많은 사람 아닌데. <laughs> 왜 이러지? 자, 준등기깡. 제가 바로 준등기깡을 한 사람입니다. 까볼게요. 뭘까요? 뭔지도 몰라요. 진짜 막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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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뭐야, 너무 귀엽잖아. 이건 뭐야? 일단 닦아. 뭘까요? 정말 알 수가 없거든요. 일단 제가 늦덕이라서 이번에 스티커 활동 시작 직전에 빠져가지고 원래도 좀 좋아했어요. 그냥 엔시티 좋지, 멋있지, 멋있는 사람들 그랬는데 웬걸? 정우 뭐야? 왜 이렇게 귀여워? 그렇게 사랑에 빠졌고요. 까볼게요. 너무 귀엽다. 아, 당근칼. 이게 또 덕질의 필수가 당근칼이라 그래서 당근칼도 약간 야무지게 샀거든요. 까볼게요. 망정! 망정을 제가 진짜 이거 너무 갖고 싶어서 사실 빠졌을 때도 그렇게 막 욕심이 없었어요. 그냥 궁금해서? 왜 원래도 약간 핑크블러드라서 에스엠 그룹이면 약간 다 조금씩 좋아했거든요. 근데 뭐, 뭐 스밍을 돌린다거나 앨범을 산다거나 그 정도로 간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그냥 덕질 자체가 처음이에요. 그래서 엔시티 그러니까 뭐 무대 몇 번 보고 역시 에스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어느 순간 그냥 감겨버렸어. 그냥 앨범도 사보고 싶고 막 상도 타게 해주고 싶고 <laughs> 공구 이런 것도 몰랐어요. 그냥 인터넷으로 그냥 냅, 냅다 샀어. 냅다 샀는데 망정이 진짜 안 나오더라고요. 그 스티커 버전을 네 개를 샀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안 나오나 보다 하고 포기했어요. 근데 웬걸? 시간이 지날수록 <laughs> 눈에 아른거리네? 너 뭔데? 왜 예쁘냐고. 너 뭐냐고. 뭐긴 뭐야, 김정우지. 아무튼 그래가지고 결국 포카 욕심도 원래 없었는데 그냥 냅다 자꾸 사들이는 저를 발견하면서 트위터에 정우 포카 양도를 검색하면서 냅다 디엠을 보내고 답장이 안 오면 초조해지는 저를 발견하면서 나는 중증이구나 느꼈습니다. 진짜 이게 또 있어봐야 욕심도 있어봐야지 나중에 없어지는 거지. 지금 아예 어? 무일 수는 없어요. 사람이 욕심이 있어봐야 없어질 줄도 안다. 그래서 지금은 있어보려고 열심히. <gasps> 진짜 너 뭐냐? 망원경 왜 들었냐? 진짜 귀엽게. 뭐냐고. 참 진짜 귀여워서 살 수가 없네. 냅다 들어가. 귀엽죠? 귀여워요. 아, 이것도 한번 나중에 설명하는 내가 이 아이들을 왜 갖고 있는지 그런 거를 한번 설... 아, 어, 왜 그래? 한두 번이야? 슬리브도 없어요. 진짜 이, 그만큼 늦덕이에요. 아무것도 있는 게 없어. 근데 냅다 정우 포카만 사드려. 왜 그래? 왜긴 왜야. 귀여우니까. 예쁘잖아 정우가. 김정우가 먼저 예뻤어요. 그죠? 몰라, 난 진짜.
이게 따란따단따단딴. 뜯어, 냅다 뜯어. 아니 나 여러분 진짜 바보 같은 게 뭐냐면 이게 또 썰이 있어요. 제가 냅다 그냥 진짜 냅다 정우 포카를 다 사드렸어요. 눈에 밟히는 정우 포카를 불과 얼마 전만 해도 그냥 그 포카 리스트 있잖아요. 거기에 어, 예쁜 거 동그라미만 쳐볼까? 하고 동그라미를 쳤죠. 쳤어. 갖고 싶다라고 생각만 했어. 웬걸? 근데 바로 냅다 디엠을 보내는 저 보냈죠. 그래서 양도 문의를 다 드렸어요. 열 몇 개를 디엠을 보냈어요. 열 몇 분한테. 근데 내가 뭘 물어본지를 기억을 못하는 거야. 그래서 그분들이 어 가능합니다 하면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어 오케이 계좌 주세요 하고 그냥 다 입금을 해버린 거야. 그래서 근데 이거를 내가 샀어. 샀는데 산지 모르고 또 산 거예요. 근데 이게 이게 올 거라는 걸 내가 알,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. 근데 오늘 낮에 제가 이거를 뜯었어요. 그래서 아 그분인가 보다 하고 그분한테 찾아가지고 디엠을 드렸는데 그분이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 보니까 그분이 아닌 거예요. 이분이 아닌 거예요. 어 뭐야? 냅다 문의해놓고 뭔지도 모르고 그냥 입금을 해버린 거예요. 둘 다. 두 개가 됐어요. <laughs> 두 개? 오히려 좋아. 잘 됐어. 예쁘잖아. 예쁜 거 두 개? 좋아. 아, 진짜 바보 아니에요? 멍청이 같기도 하고 약간 눈먼 사람 같아. <laughs> 정우한테. 맞아, 사실. 맞아요. 이거 찍는 김에 이거 양도를 했던 거를 한번 포장을 해볼까요? 찍어볼까요? 혼자 말하는 거 재밌네요. 관종이라 그런지. 제가 정우가 최애인데 최애 말고는 굳이 이렇게 뭘 모으지 않아야겠다라고 결심을 했어요. 그러니까 뭔가 욕심이 끝도 없을 것 같으니까 진짜 딱 정우 것만 딱 모으자 이래가지고 다 양도글을 올려서 이런 구성품들도 다 같이 양도를 했었는데 아무튼 그 모으려고 하면은 끝도 없어. 드래곤볼? 개나 줘. 난 못해. 너 못해. 넌 못해. 너는. 귀여워. 제가 또 앨범 스크랩을 하겠다고 이거를 샀는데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은걸? 괜찮은데? 나도 나도 어떡하지? 이거 있거든요? 여기다 <laughs> 싸면 욕먹겠죠? 아. 띠리리리리리리 좋은 걸 얻었어. 아, 찢어버렸네? 아씨. 아. 아니 아니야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오, 딱 됐다. 레모네이드. 아이씨. 이거 맞출 수 있나요, 여러분? 레모네이드. 다시.
레모네이드. 아하, 안 되네. 레모네이드. 안해, 안해, 안해. 똥땅땅땅. 레모네이드. 똥똥 똥땅땅. 제대로 건드렸어요. 제대로 건드렸어요. Like lemonade, 짜릿하지 everyday. 삼켜버릴 got me feeling good. Let's go. 뽁뽁이를 쌀 거예요. 달려 달려 소방차. 무대를 터뜨릴라 cherry bomb, cherry bomb. 넌 뭐야? 골라 골라 골라. 넌 뭐냐고? <laughs> 원래 이렇게 짜증 많은 사람 아닌데 <laughs> 왜 이러지? We ain't never ever coming down. 고개 들어 지켜봐. 어떡하냐? Ready, ready for you now. N C T work it out. Ice, ice, we gon' chill it out. 밤 퍼져도 휘청거려 해머 아웃 날려 cause I'm clean party. 뭘 망설여 네 셔플을 누려. 붙어 제대로 왜 공이 울려 함성도 꺼져 높이 깎으러 그칠게. 어머. <laughs> 잘하는 게 뭐야 너는? 진짜. 빨리 써줄게. 거짓말하네. 아 망했다 이씨. We got a 샵 거칠었던 난 내 준비. One more time, one more time. 기도 끝없이 달려가 후회 없이 나 싸워볼래. 좋아. 동동동. 아, 선배님 잠시만요. 똥똥똥. She no longer needs me. 널 원할수록 내 현실은 무거워지고 있어. 성급한 내 고백에 모든 게 어려워질까봐. 더 참지 못해. 지금 너에게 달려가고 싶어. 나의 모든 순간이 널 원하고 있으니 Want you know. 잠깐 쉬어가. 마스킹 테이프를 이렇게 쓰는 게 맞나요? 저 처음 써봤거든요. 이렇게 얼레벌레 덕지덕지 되는 게 맞죠? 맞나? 이것을 우체국에 가서 냅다 보내. 그러면 됩니다. 지금만 한 발짝 뒤로 물러나게 해. 그런데 왜 부르는 걸까? 아, 뭐 할 거 없나? 둥둥둥둥둥둥.